자, 그러면 오늘도 뭐 그렇게 좋은 장은 아니긴 한데 한번 보시죠. 자, 첫 번째 세우글로벌입니다. 세우글로벌이고요. 네, 육 일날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 되겠고, 어, 전거래일 기준으로 이제 십자 캔들 도지 하나 형성하면서 추세가 반전되거나 지속 가능성을 알렸는데, 그래도 뭐 지속 가능성이 조금 더 높지 않았나 그렇게 보여졌습니다. 하지만 뭐 확실하지 않았기 때문에 십일 이평 종가 손절 대응을 추천드렸습니다. 어, 단중에 대응하시는 분들은 십일 이평 종가 손절 대응이 아직도 유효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저희 단기적인 입장에서는 추천드린 이후에 어쨌든 기본 차익권까지는 도달을 했습니다. 흐름이 앞으로 어떻게 이어질지는 뭐 대내외적인 상황 여러 가지가 고려가 될 것 같습니다만, 어쨌든 오늘 단기 기본 차익권 도달 후 밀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십일 이평 라인 어떻게 받쳐주는지가 관건이 될 것으로 보여지니까 십일 이평 유념해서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삼성출판사입니다. 네, 삼성출판사 단기 대응만 좀 추천을 드렸었고요. 장기 추세가 좀 불안정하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실 분들은 조금 더 지켜보시고 접근하시길 추천드렸습니다. 그 요인으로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차트 자체가 하향 곡선으로 지금 아직까지 바닥권 완벽히 다지지 못했다는 측면, 그 부분을 하나 볼 수가 있겠고요. 또 지금 역배열 국면이 있는데 장기 이평 배열을 마저 돌파 마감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전히 뭐 하방 압력이 조금 더 강한 상황이다, 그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단기적으로만 일단 접근을 노려주시고, 좀 길게 단중기 뭐 몇 달 혹은 몇 년씩 가져가실 분들은 조금 더 낮은 가격대가 오면 노려주셔라 라는 말씀이고, 뭐 오늘도 의견 그대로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글 남겨주시고요. 그 다음은 엘앤씨바이오입니다. 자, 엘앤씨바이오에 대해서 어, 무상증자 관련 내용을 말씀 주신 부분이 있으세요. 근데 제가 그걸 어제 약간 깜빡하고 넘어갔는데 간단히만 말씀드리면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구월 이십이일 날 최종 발표 났던 것 같아요. 근데 주가 보시면 크게 동향이 없고요. 또 전체적인 흐름이 상방으로 계속 이어져 있기 때문에 크게 영향을 끼치는 것으로 보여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악재다 호재다 뭐 굳이 따지면 그래도 플러스 요인이 조금 더 있지 않나 라고 보여지고요. 뭐 전반적으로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모습입니다. 네, 그냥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뭐 증자에 대해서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일 좋은 건 삼자 배정이 제일 좋은 거고요. 삼자 배정 유상증자라는 내용은 결국에는 타인에게 떠넘긴다는 거예요. 주주 말고 새로운 주주가 될 사람을 모집해서 그 사람들에게 뭐 신규 이제 배정해 주는 거죠. 네, 그게 제삼자 유상증자 배정 방식이 되겠고, 그 외에는 이제 무증과 유증 이렇게 그냥 되는데, 뭐 유상은 말 그대로 유상으로 증자를 하는 거고요. 무상은 무상으로 증자를 하는 건데, 이 장, 증자, 자본을 증가시킨다는 그 의미가 회사의 이익을 위한 목적이 타당하다면 뭐든지 호재가 될 수 있고요. 반대로 회사에서 그냥 돈이 딸려서 대출식으로 빌리는 그런 개념이라면 악재가 될 수 있겠죠. 자, 간단히만 한번 살펴보시면 구월 이십이일 날 보통주 일 주당 두 주를 배정하는 무상증자를 결정했다고 이십일일 날 공시했다. 신주는 천사백오십팔만 주고요. 발행주식주는 이천팔백, 이천백팔십칠만 주, 십일월 삼일 상장 예정이다. 그죠? 그러면 이 부근 날만 좀 주의 깊게 보시면 되겠고요. 네, 크게 뭐 많이 영향을 끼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뭐 호재라면 호재지만 크게 영향을 또 보이지 않는다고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지금 추세 뭐 유지 중인데요. 장기 패턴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육십이 평 그대로 말씀드리고요. 네, 뭐 추가 의견 없습니다. 그냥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단기적으로는 조금 아쉽게 가고 있죠. 다음으로 말씀드릴 종목은 특수건설. 특수건설 오늘 추가 반등이 조금 나오긴 했지만 모자랐고요. 그래서 차익권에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어, 기존에 가지고 계신 분들은 육천 종가 손절 대응 혹은 뭐 부근 매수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구름대 하단에 위치해 있는 이 부근, 그래서 이 부근이 결국에는 손절가이자 지지라인이다. 그래서 부근에 접근하시는 게 용이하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그래서 뭐 나쁘지 않은 스타일이고요.
지금 추세가 조금 더 나와줘서 단기적으로 좀 올라오면 좋은데 뭐 안정화되지 않아 있어요. 바닥권이라는 거 한 가지만 있고 뭔가 지금 시장 여건이나 여러 가지가 받쳐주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지켜보실 종목이 되겠네요. 그 다음은 올릭스입니다. 네, 올릭스도 굉장히 차트가 희한한데 네, 전일 올릭스가 시가부터 좀 폭락한 채로 출발했다가 장중에 회복을 확 보였었는데 결국에는 또 윗골이 보인 채로 마감했죠. 그러니까 굉장히 좀 이례적인 패턴이고요. 저항이 굉장히 강함을 알렸습니다. 하지만 추세가 완전 무너졌다고 볼 수 없었고요. 지금 흐름이 이어져 왔는데 뭐 오늘 볼 때는 좀 애매한 것처럼 보여지지만 아직까지 라인 받쳐주고 있습니다. 조금 더 지켜볼 여지가 있고요. 지금 육천, 육만 팔천오백 원 손절 드렸는데 네, 그거 이탈 없으면 조금 더 지켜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말씀드릴 종목은 마이크로텍입니다. 오늘도 추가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 마이크로텍 되겠고요. 흐름이 굉장히 양호합니다. 계속 가져가시면 되겠고 지금 추세상 오일선 라인 잘 받쳐주고 있죠. 네, 종가 기준으로 이 라인이 이탈 마감되지 않는다면 계속 더 볼 여지가 충분히 있기 때문에 홀딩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말씀드릴 종목 써니전자죠. 어제 드린 거고요. 오늘 좀 아쉽게 흘러갑니다. 아쉽게 흘러가는데 추세는 살아있어요. 그래서 단중기 관점에서는 당연히 가져가실 포인트가 되겠죠. 네, 그래서 추가 홀딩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더 보시죠. 보시고요. 그 다음은 강스템바이오텍. 네, 이제 써니전자부터는 이미 이제 어제 드렸던 종목이 되겠는데, 네, 강스템바이오텍도 일단 터지지 못했습니다. 아무래도 슈팅이 좀 급격한 V자 곡선을 형성했다 보니까 오늘은 조금 밀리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하지만 뭐 이제 바닥권에서 turnaround 하려는 움직임이 지금 뭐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역시 지켜볼 수 있는 스타일이죠. 하루 가지고는 판단하기 이릅니다. 어, 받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더 보시고요. 그 다음은 라닉스. 라닉스 오늘 대형 급등을 기록했습니다. 어제 추천드린 이후에 오늘 시가가 삼 퍼센트대였지만 십오 퍼센트대 가까이 급등을 이뤄줬고요. 저희 기본 차익권은 물론 저희 원하는 어느 정도 수준까지 좀 반등을 보였던 종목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윗꼬리가 굉장히 강하고 종목의 좀 특성이긴 한데 좀 저항이 강하게 형성되고 있기 때문에 유념하셔야 되겠고요. 좀 많이 라인을 좀 많이 벗어나는 급등이 나오면 차익을 고려하시는 게 좋습니다. 스타일상.
근데 더 보실 분들은 더 보셔도 됩니다. 아직은. 근데 어, 저희 매수가를 기준으로 했을 때 그 이하로 밀릴 여지가 있습니다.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리스크가 그만큼 좀 있다라는 거를 감안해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난이 심한 종목이어서 위험하면서도 기대가 된다 라고 어제 말씀드렸는데 네, 그대로였어요. 장난이 심하기 때문에 오늘 반등이 기대가 되는 만큼 올라와 줬고, 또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 가지고 가시는 분들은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뭐 한 만 이천 부근 해가지고 네, 부근에서 아마 지지라인을 받을지 못 받을지가 결정이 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라인을 지지하면 또 추가 반등을 이어갈 수도 있겠죠. 마지막 솔브레인입니다. 솔브레인이고요. 저희 기본 차익권에 아슬아슬하게 돌, 도달을 했습니다. 지금 추세가 turnaround 가능성이 있는 상황이었고, 그리고 보시면 이십일만 부근에서 매수 가능하다라는 말씀드렸습니다. 다중바닥을 형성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네, 길게 보실 분들은 이십만 손절 잡고 대응하시면 되고요. 단기적으로는 일단 저희 기본 차익은 도달했는데 추가 흐름은 좀 지켜봐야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오늘 증시 및 이전 추천드린 종목들 간단히 살펴봤고요. 그럼 저는 이제 장 마감하고 또 좋은 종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뵙겠습니다.